14기 브이로그.
하나, 둘, 셋.
14기 브이로그.
우리만의 방법으로 탄소 기록을 시작. 14기 브이로그. 시작. 14기 브이로그. 뭐야? 손이 어떻게 되는 거야? 손이 어디야? 둘, 셋. 14기 브이로그. 하나, 둘, 셋. 14기 브이로그. 시작. 14기 브이로그. 유경아!
아,
시작해! 자, 하자. 하나,
맞아.
시작. 14기 브이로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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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이로그. 다시 치고! 아이, 진짜.
그러세요.
<laughs> 다시 할게요. 시작. 14기 브이로그, 브이로그, 브이로그. 나 틀렸어, 미안. 자, 시작. 14기 브이로그, 브이로그, 브이로그. 할게요. 하나, 둘, 시작. 14기 브이로그. 14기 브이로그.